안녕하세요. 저는 한성백제박물관 제2전시실을 담당하고 있는 학예연구사 최충기입니다. 비록 영상을 통해서지만 이렇게 관람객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왕도 한성이라는 주제로 백제의 건국과 성장, 그리고 백제 왕도 한성의 풍경을 살펴보겠습니다. 한성은 풍납토성과 몽촌토성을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이 두 유적에서 출토된 다양한 유물과 당시 왕도의 모습을 재현한 모형 및 시청각 자료 등을 통해 지금은 도시화가 진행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곳이 과거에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백제가 건국되기 전 기원전 3, 4세기에서 서력기원 전후한 시기에 서울과 경기도 일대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마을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외적이나 맹수로부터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 환호라는 도랑시설을 마을 외부에 설치하고 철자 또는 엿자 모양의 출입시설이 달린 집을 짓고 생활하였습니다. 그들은 생활용기나 의례용기로 지금 보시는 덧띠토기와 검은 간토기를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백제의 초기 역사에 대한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 기록으로 가장 오래된 것이 백제가 멸망한 지 한참 뒤인 1145년 고려 인종 23년에 편찬된 삼국사기입니다. 삼국사기에는 백제가 기원전 18년 졸본부여에서 내려온 온조 일행이 한강 남쪽 위례성에서 건국했으며 맨 처음 이름은 십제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후 나라 이름을 백성들이 즐겨 따랐다는 뜻인 백제로 고쳤다고 합니다. 또 중국의 역사책인 삼국지 위서동이전에 백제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삼국지는 위, 촉, 오, 삼국의 역사 기록으로 백제와 동시대인 2세기 후반에서 3세기 후반경의 사실이 기록되어 높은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백제가 마한 50여 개의 나라들 가운데 하나인 백제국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백제국은 마한에 속한 작은 나라 중 하나였지만 이후 마한 전체를 아우르고 고대 국가 백제로 성장하였습니다. 네, 이쪽의 벽면을 보시면 삼국사기, 일본서기 등의 기록을 통해 백제왕의 가계도와 중요 사건들을 연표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온조왕, 고이왕, 근초고왕 등 백제사의 흐름에서 큰 전환점이 되었던 중요 왕들의 업적과 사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제는 기원전 18년 지금의 서울 송파구 일대에 건국된 후 660년 멸망할 때까지 678년 동안 존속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곳 서울에 도읍했던 기간은 고구려 장수왕에 의해 한성이 함락되고 개로왕이 잡혀 죽은 475년까지로 약 500년에 달하는 긴 시간입니다. 총 31명의 백제왕 중에 21명의 왕이 이곳 한성에서 즉위했습니다. 백제 전체 역사의 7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한성기 백제는 백제 역사의 핵심입니다. 이 시기 백제는 국력도 강성하여 최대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내부적으로 고대 국가 체제를 확립하였고 외부적으로 많은 세력을 통합한 것을 시작으로 중국, 일본 등 주변 여러 나라와 교류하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러한 한성기 백제의 역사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백제의 두 번째 수도였던 공주와 세 번째 수도였던 부여에 상대적으로 더 많은 백제 유적과 유물들이 남아 있어서인지 백제 역사와 문화의 중심지를 공주나 부여로 인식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2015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백제 역사유적지구가 등재될 때 서울의 백제 유적들이 포함되지 못하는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한성기 백제의 역사와 문화가 바르게 알려질 수 있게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부여에서 내려온 비류와 온조가 일행들과 함께 현재의 북한산으로 비정되는 부아악에 올라 남쪽을 내려다보며 도읍을 정하는 광경을 묘사하였습니다. 비류는 자신을 따르는 무리를 이끌고 지금의 인천인 미추홀로 가서 나라를 세웠고, 온조는 지금의 서울시 송파구 일대의 위례성에 나라를 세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형은 지금까지의 백제 왕도 발굴조사 결과에 비추어서 백제 한성의 풍경을 추정 복원한 것입니다. 백제 한성을 이루었던 성은 풍납토성과 몽촌토성입니다. 온조가 처음 도읍한 위례성은 나라가 성장하면서 북성인 풍납토성, 남성인 몽촌토성과 그 주변을 아우르는 한성으로 확장됩니다. 풍납토성은 한강을 북서쪽으로 낀 평지에 흙으로 쌓은 성입니다. 왕성으로서 왕과 귀족들이 많이 거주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성 안에는 궁궐과 관청, 왕족과 귀족의 집, 연못, 군사시설 등이 있었고, 성의 바깥에는 배가 드나드는 나루터, 말을 키웠던 목장을 비롯해 일반 백성들의 민가와 농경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풍납토성에서 동남쪽으로 700m 떨어진 곳에는 몽촌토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한산에서부터 흘러내려온 산줄기가 한강과 만나면서 끝나는 지점이 있는데 그 구릉의 끝자락에 만든 것이 바로 몽촌토성입니다. 풍납토성이 왕이 평상시 거주하던 성이었다면 몽촌토성은 군사적, 방어적인 성격이 더 강했습니다. 몽촌토성에도 왕이 머물렀기 때문에 궁궐과 관청, 공방, 각종 방어시설을 비롯해 일반 백성들의 민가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풍납토성과 몽촌토성을 기반으로 백제는 국력을 키우고 세력을 넓혀나갔습니다. 이제 풍납토성과 몽촌토성에서 출토된 유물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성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했던 곳이기 때문에 조리용, 저장용, 의례용으로 사용된 다양한 토기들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유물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풍납토성 경당지구 우물 안에서 발견된 토기들입니다. 우물 안에 215점이나 되는 토기들이 발견되었는데 토기의 목이나 입이 깨져 있는 것은 우물에서 제사를 지낼 때 벽사의 의미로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앞쪽에는 저장용으로 사용된 긴 몸통의 항아리들이 있습니다. 진열장에서 가장 큰 항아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다른 그릇과 다르게 겉면에 올리브색과 흑갈색을 띠는 유약을 바른 도기입니다. 유약 바른 도기는 모두 중국에서 만들어졌는데 백제가 중국과의 문물 교류를 통해 취득한 것입니다. 파편으로 나오는 중국 청자 등 도자기들과 함께 백제 문화의 국제성을 잘 보여줍니다. 백제를 대표하는 토기인 세발토기를 보겠습니다. 둥글고 속이 얕은 접시를 세 개의 발이 받치고 있는 형태로 생활유구나 제사유구, 무덤 등에서 다양하게 나옵니다. 둥근 굽이 달린 굽다리 접시는 신라와 가야에서도 많이 만들어지는 기종입니다. 백제 것은 신라와 가야에 비해 굽이 낮고 장식이 없는 간결한 모습이 특징입니다. 몽촌토성에서도 다양한 유물들이 출토되었습니다. 토기가 가장 많지만 뼈로 만든 찰갑옷과 같은 독특한 유물도 있습니다. 길이 10cm의 작은 뼈 조각을 가죽끈으로 묶어 만들었는데 당시 무사가 갑옷을 착용한 모습을 재현해 보았습니다. 영가라는 다소 낯선 이름의 토기도 있습니다. 굴뚝의 몸통 위에 올려놓는 굴뚝 머리 장식으로 부여와 익산 등 백제 왕도에서만 발견되는 귀한 토기입니다. 최근 몽촌토성 발굴 조사에서 출토되어 몽촌토성의 위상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긴 원통형의 그릇 받침은 바닥이 둥근 항아리나 단지를 올려놓는 용도로 주로 제사 등의 의례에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몽촌토성과 풍납토성 등 한성기 백제도성에서 주로 발견됩니다.
백제는 각 지방의 주요한 거점에 거점성을 두어 통치하였는데, 거점성은 주로 산성이며 하천의 물줄기가 큰 물길과 서로 만나는 교통의 요충지에 배치하였습니다. 백제는 건국 초기부터 한강 백길을 확보했으며 서해안 항로도 개척했습니다. 4세기 초 낙랑과 대방이 멸망하자 백제는 서해안 해상권을 독점하였고 중국 및 왜와 바닷길을 통해 활발히 교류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유물들은 한성기 백제의 지방 거점에서 출토된 토기들로 크고 작은 항아리와 단지, 시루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보았던 백제 왕성에서 출토된 토기와는 다르게 장식성보다는 실용성에 맞춰서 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백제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개척한 왕인 근초고왕과 태자 근구수와 관련된 영상입니다. 백제는 3세기 중엽 한반도 중부 지역을 장악했으며 4세기 후반 북쪽으로는 황해도 일대, 남쪽으로는 남해안까지 세력을 넓혀 최고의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이 진열장의 유물은 한성기 지방 수장층의 무덤에서 나온 것입니다. 한성기는 지방을 통치할 때 중앙에서 지방으로 관리를 직접 파견하는 직접 통치 방식이 아니라 귀하고 값나가는 고급 물품을 지방 수장에게 내려주어 그것을 매개로 그들을 통제하는 간접 통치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금동관, 금동신발, 고리자루 큰칼, 중국제 도자기 등이 지방의 수장에게 수여된 사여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백제의 건국과 성장, 백제 왕도 한성의 풍경을 풍납토성과 몽촌토성 출토 유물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강성했던 한성기 백제의 역사와 문화상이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